자, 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4년 숙련기능인력 선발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K-E74 정책이죠. 자, 2024년 K-E74 정책이 얼마 전에 발표가 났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 E74. 자, 2024년 숙련기능인력 선발계획. 자, K-E74라고 부르고 있지요. 예. 자, 선발계획. 먼저 첫 번째, 선발 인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인원. 선발 인원은 2024년은 총 35,000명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네요. 35,000명. 그래서 전체 35,000명 중에 기업 추천 받는 개인 트랙이 12,000명, 약 34% 배정되었고요. 예. 그 다음 중앙부처 추천, 자, 중앙부처의 추천서를 받는 이 외국인 근로자 총 28% 배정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고용노동부 제조업에 근로하는 외국인을 위해서 고용노동부 추천서, 그리고 뿌리산업이죠. 뿌리기업에 근무하는 E9 근로자를 위한 이 산업통상자원부 추천서가 1,900명, 그리고 농축산업, 농장이죠. 농장 등에 근무하는 E9 근로자를 위해서 농림축산식품부의, 죄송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배정이 16,000명, 약 5%, 그리고 조선업, 그리고 어업, 건설업 등 중앙부처 추천 총 28% 되겠습니다. 그리고 광역지자체 추천 5,500명, 약 16% 배정되었고, 그리고 탄력 배정으로 조금 여유를 남겨두었죠. 이 부분은 나중에 또 다른 공지가 발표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선발 일정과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선발 일정은 기존의 접수제에서는 상시 접수하고 수시 접수가 있었는데요. 근데 이번에서는 이제 상시 접수만 있게 되었습니다. 2월 1일부터 12월 20일까지 쿼터 마감 전까지 상시 접수를 허용하고 있고, 신청 방법은 하이코리아 전자민원을 통한 온라인 접수가 원칙입니다. 온라인 원칙. 자, 요번에 행정사 대행으로 온라인 민원을 많이 신청을 하시죠. 예. 그리고 신청 오부제, 신청인 E9 외국인 근로자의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신청 요일이 지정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외국인 신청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국인 근로자 요건 있고 그리고 고용업체 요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자, 이 요건들이 충족하신 그런 외국인 근로자 그리고 고용업체에서 비자 변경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외국인 근로자의 요건은 아래에 표에 있는 1부터 4까지, 1부터 4번까지 모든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 하나씩 보자면 첫 번째 요건은 최근 10년간 E9, E10, H2 자격으로 4년 이상 체류한 현 등록 외국인으로 현재 근무처에서 정상 근로 중인 자가 첫 번째 요건이고, 자, 두 번째 요건은 현재 근무처에서 연봉 2,600만 원 이상으로 향후 2년 이상 E74 고용계약이 체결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년 이상 사용주와 그리고 사용주와 외국인 근로자의 표준 근로계약서가 체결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계약서 적을 때 통상임금 부분에 대해서도 연봉이 2,600만 원 이상이 될 수 있도록 기본금과 상여금 등을 잘 조절해서 작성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자, 그리고 세 번째 요건은 현재 1년 이상 근무 중인 기업의 추천을 받은 자. 그래서 현재 1년 이상 지금 이제 근무처에서 최소한 1년 이상 근무를 하셔야 되고, 근무를 하고 난 뒤에 이 고용업체의 그런 대표님, 사장님이 이 외국인 근로자를 위해서 추천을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주 중요한 요건이죠. 이게 점수제 총점 300점 만점에서 이 가점을 포함해서 최소 200점 이상 인자, 200점 이상. 그 200점 중에서도 이 평균 소득과 이 한국어 능력이 있는데 각각 최소 점수 50점 이상인 자의 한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소득이 아까 이 최소 점수 50점 이상이 안 된다거나 그리고 한국어 능력도 만약 50점에 미달하게 되면 신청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이걸 한번 읽어보면 최근 2년 연간 평균 소득이 2,500만 원 이상이고 연간 평균 소득이, 그리고 한국 능력은 토픽 2급 또는 사회통합 프로그램 2단계 이수 완료, 그리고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3단계 배정 이상일 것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이제 고용사업장 요건인데요. 고용사업장은 자, 기본 요건이 있는데 E9, E10, H2를 한 명 이상 정상적으로 고용하고 있는 이 기존 숙련기능 점수제 적용 사업장 이어되고, 그래서 그 의미는 이 세 개의 체류 자격 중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외국인을 현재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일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허용 인원은 있는데, 허용 인원은 국민고용 인원의 30%, 그리고 특례로서 인구 감소 지역이다 또는 뿌리 산업이면 국민고용 인원의 50% 이내로 E74 비자 변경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4년 새롭게 시행되는 K포인트 E74 숙련기능 인력 선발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선발 인원, 그리고 선발 일정, 근로자 신청 요건, 사용자 신청 요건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 E9 외국인 근로자의 E74 비자 변경에 대한 업무를 대행해 드리면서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상담을 원하시면 또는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그리고 블로그 내용 또는 유튜브 내용에 문의가 있으신 분은 여기 카톡 그리고 010-6283-3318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 앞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2024년 새롭게 시행되는 숙련기능 인력 선발 계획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